일반인들이 이렇게 정리를 한다는 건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대단한 일이에요. 우리 증권회사 직원들도 이렇게 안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쌓으면 분명히 그 좋은 결과를 분명히 얻게 된다. 왜냐하면 이 회사에 대해서는 기억이 남거든, 내 머릿속에. 그래서 이런 동종의 업체들에 대해서도 기억이 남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이것을 기억하면 이 회사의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이렇게 주가가 가는구나 하는 경험치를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는 경험치를 얼마나 많이 빨리 쌓느냐가 빨리 그 성공하는 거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굉장히 칭찬하고 싶고, 이렇게 한번 저하고 대담하는 이 경험치가 굉장히 실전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그 아주 중요한 게 하나가 빠졌어요.
음,
첫 번째 장에서 시가총액 순위가 있는데 시가총액이 없어.
네. 아,
그쵸?
네, 맞습니다.
사실은 주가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게 주식수를 2배, 10배로 늘리면 주가는 10분의 1을 낼 수 있어요. 지금 37,200원이 기준가인데 17일 기준으로 예를 들어 주식을 10배로 뻥튀기 할 수 있잖아요.
네.
액면 분할해서. 그러면 회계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회계적으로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건데 주가는 그러면 3,720원이 되죠. 3,720원이 되나 37,200원이 되나 회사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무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업에 투자를 할 때 기업의 총액이 얼마인지는 알아야 돼요. 내 지분 가치가 이 회사에서 얼마냐. 나 이 회사 나 100만 원 투자하고 아니면 1000만 원 투자하고 1억 투자하고 싶은데 이 회사 총액에 내가 얼마 가치가 지분 들어가는 거냐, 이런 걸 따져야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시가총액을 뽑아놔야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적정한지, 그리고 타사 대비 이 회사가 적정한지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회사 시가총액 얼마게요? 1조 7천억이 좀 안 돼요.
아,
1조 7천억. 자, 1조 7천억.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을 뭘로 해야 될까요? 돈을 얼마 버는지 알아야 되겠죠.
네.
회사 몸뚱아리 사이즈는 봤어.
네.
1조 7천억이야. 자, 1조 7천억짜리 회사를 본인이 내가 사업을 시켜서 1조 7천억. 감이 안 올 거야. 1조 7천억이 얼마인지. 내가 1,000억도 안 갖고 있는데 1조 7천억이 어떻게 감이 와. 100억도 안 갖고 있는데 1조 7천억 가면 안 오지. 근데 자, 1조 7천억짜리 회사를 본인이 주인이에요. 이 회사 돈을 얼마 벌면 남한테 팔고 돈을 얼마 벌면 남한테 안 팔까요? 본인이 사장일 경우.
아, 네. 아, 남한테 판다는 게 이제 매각.
매각을 한다면 내가 1조 7천억짜리 회사의 주인이야.
네. 네.
이 회사가 나한테 돈을 한 해에 얼마 벌어주면 1조 7천억짜리 안 팔고 싶을까요?
예. 그래, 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감이 없는 것 같아요. 170억 벌어줘.
네.
본인한테. 근데 지금 팔면 1조 7천억이야.
네.
근데 얘는 한 해에 170억 벌어줘. 팔 거예요? 170억 계속 또박또박 받을 거예요?
저라면 팔 거, 네, 같습니다.
팔죠. 자, 팔죠. 자, 그럼 반대로. 자, 다시 한번 조금 더.
그러면 2배, 340억을 벌어줘. 이거 근데 지금 당장 팔면 1조 7천억 받아.
이번에도 1조, 네,
7천억. 자, 조금 더 갑시다. 조금 더 갑시다. 500억씩 벌어줘. 근데 지금 팔면 1조 7천억 내 손에 떨어져. 팔 거예요, 안 팔 거예요? 매년 매년 500억씩 들어오고 나는 지금 당장 팔면 1조 7천억 들어와.
500억이라도,
내 손아귀에.
500억이라도 저도 1조, 네, 할 것 같습니다.
팔 거예요. 당장 판다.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이제 키워보죠. <laughs> 자, 이 회사가 1년에 2천억씩 벌어줘. 또박또박 매년 2천억씩 벌어줘. 앞으로도 계속 벌어줄 것 같아. 자, 1조 7천억 팔 거예요, 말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안 팔 것 같아요.
안 팔죠.
네.
자, 이게 컨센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회사의 적정 가격을 구할 때 이 회사가 1년에 얼마를 벌어주는지 앞으로 얼마를 벌어줄지를 계산했을 때 내가 이 회사를 계속 가지고 싶다 하는 회사는 갖고 있으면 돼요. 그 이익 규모 대비 갖고 있다 싶으면 지금은 2천억이면 갖고 있겠다 그랬어요. 2천억을 벌어주면 팔 이유가 없다. 보통 지금 보니까 1,000억 밑단으로 벌으면 당장 팔 기세야. 지금 그쵸? 이익이 적으면 팔고 싶은 거죠. 이런 게 사람들의 생각으로 모이면 뭐냐, 이걸 일컬어 뭐라고 그러냐면 컨센서스라고 부르죠. 생각의 묶음. 자, 그러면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이 회사가 지금 돈을 얼마를 벌고 있는가? 이 회사가 매출은 돈을 버는 거예요?
아, 이제 그냥 말 그대로 매출, 영업이익을, 네, 네네.
뭐예요? 매출은 장사한 총액이죠. 장사총액. 자, 그럼 보시면 2021년 기준으로 얼마?
이제 1249억 원이 매출을 나왔고, 이제
네, 그럼 여기서 이익은 얼마일까요?
영업이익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5%이 정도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5%. 5%. <laughs> 아직 돈이 하나도 안 남네. 자, 저도 이거 작년 초에 샀다가 50% 먹고 바로 팔았어요. 왜냐하면 본질가치 대비 주가, 이 회사가 이제 회사를 많이 인수해서 너무 좋더라고. 이렇게 이런 컨텐츠 회사가 없어. 그래서 앞으로 발전 많이 하겠구나 해서 샀는데 갑자기 미친 듯이 사자마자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근데 valuation이 장기간에 걸쳐서 2배 오를 걸 봤는데 사자마자 50%가 올랐어. 그래서 매도를 했는데 그 이후에 10배가 오른 주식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주식에 대해서 아쉬운 마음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분석한 틀 이상을 넘어가서 저는 그 적정 valuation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파는 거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그냥 내가 준비한 만큼만 먹는다. 이 생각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중간중간에 그만큼 또 깨지는 일이 있어서 돈이 쌓이질 않아요. 다 경험해본 경험이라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건데, 자 보세요. 아까 이 회사가 1,000억을 벌어도 아, 갖고 있을까 팔까 고민이 되는데 매출이 1,000억이에요. 그래서 앞서 지금 이 회사의 문제라고 생각하셨던 것처럼 이 회사가 지금 굉장히 비싸죠. 근데 이 회사가 하는 거 다 잘하면 금방 매출이 늘까요?
매출 자체는 늘겠지만 영업이익은 그렇게 크게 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그렇게 따져보면 이 회사 1조 7천억 정도를 만족스러운 수준까지 가려면 최소한 한 5년 정도 바라보고 이 미래를 기대하고 주가를 올린 거니까 5년에 한 매출 얼마에 이익 마진 하나 어느 정도 되면 적정할 것 같아요? 대략 그냥 통밥으로 한번 쳐보세요.
5년 뒤에 1조 7천억 원의 가치가 같나요?
5년 뒤에. 예, 7천억의 가치가 되려면
매출은 지금 현재 4배는 된다. 네.
4배 정도? 한 5천억 정도?
그리고 네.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아무래도 이제 VFX를 하고 드라마나 영화 제작사 하다 보니까 마진을 좀 남겨가지고 이제 10%까지 영업이익률을 올려야 하지 않을까.
5, 6천억? 네. 네, 한 5, 6천억에 500억 정도, 5, 600억 정도의 이익을 내면 그래, 1조 7천억까지 받아줄 수 있다.
네.
성장하는 회사니까.
네.
그런 거죠. 5조 안에만 그 그림 보인다면. 자, 그럴 때는 어떻게 보였냐면 과거의 매출 변동 추이를 보셔야 되는데 이 회사가 지금 보시면 2018년에 236억을 했어요. 그 다음에 464 거의 두 배 가까이 했어요. 두 배 했으니까 훌륭하죠.
네.
근데 원래 초기 스타트 때는 굉장히 빨라요, 다들. 자, 근데 그 다음에 1100억 했어요.
음,
두 배를 넘게 했어. 아주 훌륭하죠. 자, 이러면 100배를 받아도 괜찮아. 두 배씩 성장하는 회사니까 1년이 지나면 50배로 떨어지는 거야. 근데 지금 1100억 한 다음에 2000억이 됐으면 이 회사의 성장률을 굉장히 높게 주는데 이번에 어떻게 돼? 1100억에서 1250억이야. 20%가 못 올랐어. 그러면 내년도에는 어떻게 될까? 갑자기 다시 100% 될까?
그건 네, 힘들 것 같습니다.
애매하죠.
네.
애매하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내년에 100%를 못 해주는 순간, 자, 50%씩 성장한다고 해도 그럼 한 1,700억? 그 다음에 뭐 2,200억? 하면 이렇게 시나리오를 좋게 써줘야 5년 뒤에 5천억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아, 성장성에 2021년에 큰 훼손이 있었어, 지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주가가 향후에 오른다고 할지라도 굉장히 큰 위험을 갖는 투자가 되는 거예요. 이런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는. 그러니까 밑단이 많이 열려 있어요. 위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밑으로 반토막에서 3분의 1 토막도 날 수 있는 거죠. 제가 이걸 5,000원에 샀던가? 굉장히 싸게 샀어요. 8,000원인가? 하여튼 초반에 샀었어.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지금 가격이 39,000원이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39,000, 네, 그 정도.
예, 그러니까 5,000원 정도 때 샀나 보다. 5만 원 정도까지 갔었죠. 예, 10배 올랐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밑으로도 공간이 엄청나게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2021년 1,200억에 5% 정도 이익을 내주는 거에 적정가를 지금 한번 계산을 해보면 도대체 얼마일까?
성장하는 회사니까 한 30배 주고 5% 이익 나잖아요. 1250억에 5%면 얼마예요? 60억대잖아요.
와, 네.
영업이익 기준으로 순이익 말고 세금 떼기 전에 60억 나오는데 30배 주면 6, 38, 1800억이에요.
네.
30배를 줘도. 그러면 이 회사는 30배를 2021년 기준으로는 10배 비싼 주식인 거죠. 근데 이게 성장률이 높으면 조금 더 비싸게 쳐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일단 21년의 성장률은 그렇게 대단한 성장률은 아니더라는 거. 그래서 지금 제가 숫자 계산해 준 거 이거 있잖아요. <laughs> 이거를 여러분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제가 왜 이거를 하고 있는지. 모든 주식은 이렇게 숫자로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를 제가 여러분한테 풀어드린 거예요. 우리 린스터디 회원에게만 특별히 풀어드린 건데, 그래서 지금 보면 매수 보류를 하셨는데 저는 오히려 공매도를 할 수 있으면 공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정도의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높은 가격의 주식입니다. 물론 저는 공매도를 실행하지 않습니다만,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렇게 이제 다른 회사하고 또 하나 이제 보시면, 자, 제이컨텐츠리가 지금 보면 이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위지윅 스튜디오하고 시가총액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맞습니다.
별로 안 나. 근데 매출액 차이는 얼마? 5배, 10배 가까이 차이 나잖아요.
거의, 네.
엄청난 거죠. 그리고 그 앞에 한번 보세요. 이 회사가 1등인 덱스터보다도 한 2배 비쌉니다, 주가가. 그러니까 이 회사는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회사인 거예요. 엄청나게 성장해야 현재 주가가 적정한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자료들을 잘 만들어 왔는데 상대적으로 다른 주식하고 약간 비교해 보는 것도 좀 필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별로 선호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이 동종 업계에서 얘네가 차지하고 있는 매출과 위치와 현재 시장에서 매기고 있는 가격, 다른 회사에 대해서 매기고 있는 가격, 요거는 조금 비교를 해보는 게 필요하다. 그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저하고 같이 수업 해보시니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이런 수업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긴 한데, 저 이런 숫자에 대해서 약간 어느 정도만 알고 있자라는 생각이었는데 오늘 수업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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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숫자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이거 모든 사람들이 공통 언어로 숫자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언어로 만드는 거예요, 이 숫자를. 그래서 언어를 이해해야만, 예를 들어 어린이가 학교를 가서 뭔가 세상을 알 때, 책을 읽거나 할 때 언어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말이 통해야 세상을 진입하는 문이 열리는 거잖아요. 숫자는 투자에 있어서는 하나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 언어는 반드시 아셔야 된다는 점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위지윅 스튜디오로 이렇게 린스터디 국민 애널리스트 프로젝트에 참여해주신 정식 님에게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말 한번 하실까요?
인사말.
네.
그 린스터디에서 이런 기회를 주선해 주셔가지고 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린스터디에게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 이제 증시각도기님에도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저도 이렇게 애써서 자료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같이 인사하죠. 고맙습니다.